건가 뜨거운 건가 모르겠네.
야, 근데 진짜 얇게 썰었다. 이거 봐, 이거 봐.
잘 썬다 되게.
이거 누가 썰었어?
그 기현이요. 기현이 썬 거.
이거 누구예요? 이렇게 두껍게 썬 사람.
이건 칼국수용입니다.
이거 넓은 당면 아니에요? <laughs> 넓은 당면?
비교샷.
당면 아닌가?
예빈이 거. 이거 누구 거?
기현 거.
희연 언니 거래요.
여기서 차이가 납니다.
한복 입고 스트리트 댄스
이럴 수가.
스텝 댄스?
가능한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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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가
왜요, 왜요?
뭐야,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에요?
아니,
언니가 지금 습관적을
아니 너무 싱거워가지고
어떻게? 무슨 일이에요?
좀 맡고 있어.
뭐야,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
아니, 좀 이따. 아니 이거 한 숟갈만.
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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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
마지막에 넣자, 마지막에. 아, 이건 채연이 간을 너무 조금 조금씩 넣으니까 안 끝날.
싸운다, 싸운다.
마지막에 넣자, 마지막에 넣자. 한 숟갈만 넣자. 마지막에 넣자.
싸우지 마.
큰일 났어.
왜요?
이거 반만 넣자.
한눈 팔 것 같아.
알았어, 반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탔어?
반만 넣자. 알았어, 반만.
한눈 팔지 마. 저리 타고 있다, 베이비.
어떡해, 아니야, 괜찮겠죠?
아니요?
은채가 다 먹어 이거.
아니, 탄 게 몸에 얼마나 안 좋은지 아세요?
근데 나 탄 거 좋아해.
그래요, 그럼 은진 언니가 먹는.
<laughs> 뭐?
이 자식이.
화났어.
이거 어떡해. 어머, 어떡해요?
지금 화난 얼굴.
이거 그거 됐어요. 동그랑땡 됐어요, 동그랑땡.
아니, 동그랑땡이 아니라 다 탔는데요?
이, 다 탔다. 이런!
아, 어머님이 힘들게 만드셨는데.
우리 엄마 미안해.
이 정도는 돼야지.
어, 뜨거워.
많이 싱겁게 먹었는데.
자, 우리 약간 이제 속도를 올려야 된대요.
Hurry up!
우리 할 게 많아요, 지금.